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된장국 끓여봤고요.
음,
여기 또 멸치볶음이랑 고구마순볶음에 벽돌햄 맛있게 튀겨봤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된장국 맛있지?
된장국 맛있기 쉽지 않은데.
음, 된장이 맛있어서 그래.
되게, 그리고 되게 매워. 고추가 매워서 그런지.
매워. 고추 많이 넣었어.
오늘 된장국 두 그릇 각이다. 너무 맛있다.
두... <coughs> 매워.
<laughs>
왜 이렇게 매워? 고춧가루 안 넣은데도 맵네.
매콤해.
마스크요? 왜 마스크? 왜 마스크?
이렇게 묻혀. 밑에 거에 묻혀.
보자. 떡칠을 해. 탱글탱글해.
음.
음, 근데 저 집에 마스크 많아요. 주문 안 해도 돼. 집에 마스크 많아.
완전 집밥.
맛있어. 음,
이 햄이 주는 감성이 또 있어.
음.
근데 신기하더라. 우리가 고구마순 얘기하니까 핸드폰에서 계속 고구마순 요리 방법이 나오더라.
우리에게 다 듣는다니까?
음. 엿듣고 있어, 핸드폰이.
음, 에이아이가 우리의 정보를 다 취합해요. 우리가 평소에 무슨 얘기하는지 그냥 다 듣고 있어.
아, 근데 그놈의 가지 요리 왜 그렇게 <laughs> 나오는 거야?
내가 가지를 많이 써서 그런가? 타로님 안녕하세요. 겉바속촉이라기보단 그냥 촉촉. 탱글탱글 촉촉.
음, 맛있어. <laughs> 얼굴이 저거 오염이 됐다고 가지로.
가지하고 호박 엄청 나와. <laughs> 어린방송 오랜만에 왜 더 예뻐지고 난리예요? <laughs> 반응이 너무 사랑스러우시네요. 응?
약간 우리 집 된장국은 멸치도 들어간다? 큰 거?
음, 우리는 국은 잘 안 끓여.
음, 찌개?
우린 대부분 찌개 위주였고, 국을 끓여도 무조건 시래기나 근대를 넣고 끓이지, 이렇게 국 스타일, 찌개 스타일의 국은 잘 안 끓이셨어.
음, 음, 음.
우리는 할머니가 그렇게 멸치를 크게 넣으셨어. 나는 근데 싫어했어.
나도 별로야.
할머니 음식 다 좋아했는데 멸치 들어간 게 싫어가지고 된장찌개 안 좋아했어. 그리고 엄청 막 짜그리 스타일처럼 끓이셨어. 걸쭉하니.
우리 집도 약간 그런데.
약간 그 태국에 몇십 년 끓인 그런 <laughs> 그런 느낌이랄까? <laughs> 그래서 찌개는 우리 엄마가 되게 잘 끓여.
음, 맛있어.
음, 우리 엄마 찌개.
집밥 되게 잘하셔.
음. <laughs> 엄마 나 사랑스럽대. 누가 누구 보고 사랑스럽다는 건지 이런데. 아, 뭔가 채팅이 귀엽고 발랄하고 사랑스러워 뭔가. 응? 말하는 게. 오, 맞아요. 진짜 이 핸드폰이 우리 얘기를 다 듣고 있구나라고 느끼는 게, 삥빠루, 삥따루꾸님은 심지어 텀블러 얘기하니까 텀블러만 뜬다며. 그게 사실은 막 유튜브나 이런 데서 무료로 영상을 제공하는 것도 다 우리의 데이터를 취합하기 위함이라고 그랬어. 응?
우리 어링을 많이 한번 외쳐볼까요?
그럼 뜨려나?
<laughs> 핸드폰에 어링 뜨게.
그런 걸 수도 있어. 뜬금없이 내가 뜨는 사람들은 뭐 엔지니어링 <laughs> 이런 거 얘기하다가 오징어링 얘기했다가 내가 뜬 걸 수도 있어.
음,
<laughs> 타나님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 그래. 새로운 사람인 줄 알았어. 구글 서비스 계약 조건들 보시면 정보 수집한다 나와 있는 거 동의하시면 말한 거 광고로 띄워줍니다. 이런데 그거 비공개하거나 동의 안 하면 상황이 달라지나요?
음,
음.
너무 맛있다.
음. 이거 참 신기한 게 계란을 입힐 때 맛이랑 안 입힐 때 맛이 달라.
음, 안에 핀 게 나 좀 더 맛있는 것 같아.
음, 나도.
음,
나 원래 입힌 것만 좋아해서 웬만하면 입혔거든. 근데 입히면 약간 계란의 그 고소한 기름 맛이 좀 있다면 얘는 뭔가 되게 음, 맞아.
음, 좀 더 햄 같아. 음,
탱글탱글한 것이 그거랑도 비슷하지 않아? 그 지에스 이십오에 불닭후랑크인가? 천 원짜리 있잖아. 원플원 해가지고 한번 먹어봤던 거.
음, 비슷해.
은근 그 식감 좀 비슷하지?
음, 근데 계란 부침은 약간 햄보다는 전에 가까워진다고 해야 되나?
음. 아, 맞아. 그 느낌 뭔지 알아. 음, 강제동이? 그래. 괜히 이 서비스를 운영하는 게 아니야. 응? 굉장히 맛있어요. 또 시원하게 아직 안 익은 상태여가지고 먹기 좋아. <laughs> 한국인이라면 오늘 밥 두 공기 각이죠.
오늘 근데 <clears throat> 된장국 두 그릇 각 일단 찜.
어, 너무 매워. <clears throat>
가끔 매운 부분이 있어.
음, 이 고추가 물이 나오는 쪽이 있나 봐. 엄청 맵네. 동그라네? 동그랑땡 말하는 건가? 동그랑땡? <laughs> 어분 좋겠대. 근데 제가 이렇게 편하게 요리 만들고 할 수 있는 것도 다 어부 덕인 게 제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부탁을 많이 해요. 오늘 설거지 좀 해줘. 고구마 순 좀 까줘. <laughs> 뭐 김치 이거 자를 테니까 통 좀 잡고 있어봐. 막 이런 식으로.
음,
그런 거 안 해주면은 일이 아마 세 배는 늘 거야. 원래 둘이 하는 거랑 혼자 하는 거랑 일의 그, 그치.
그치. 배가 엄- 배 차이 나잖아, 배 차이.
일의 능률이라는 게 그런 거니까.
음,
음, 분홍 소세지 얘기한 거구나. <coughs> 왜 이렇게 매워?
고추 바다네 거기. 음, 음,
<coughs> 어, 나만 매워요? 엄청 매워. 목이 자꾸 걸려. 아, 저희요? 칭찬해도 해도 부족할 정도로 칭찬받아 마땅한 사람. 어, 소라님 감사합니다. 예, 솔직히 이 벽돌햄은 이 케첩 범벅으로 먹어야 돼.
음.
음. <laughs> 여기엔 탑이 왜 나와요? <laughs> 음.
양파 엄청 커. 유독 양파, 이번 양파 되게 달다.
음. 아, 제가 말을 예쁘게 해서? 근데 사람이 그렇더라고요. 은근히 비슷한 사람끼리 모이다가 꼭 모난 인간 하나씩 껴들어 들어오거든.
음,
<laughs> 채팅 잘 보세요. <laughs> 고슴도치 같은 인간을 하나씩 있어요, 저 안에.
딱 싫어하는 말투. 그런 건 어떻게 채팅에서 저렇게 바로바로 드러나나 몰라. 응?
음.
신기하지. <laughs> 고슴도치 너무 귀여워요. 그런데 얼굴 말고 껍질만. <laughs> 음. 어, 저런 얘기 진짜 오랜만에 들어요. 한참 저런 말 많이 해주신 분들 있었는데, 그치?
음.
밤송이나 선인장쯤으로 하래. <laughs>
밤송이도 귀엽다.
음. 밤송이 껍질. 성게. 똥구멍만 여러 개 달려있는 성게. <laughs>
그거 눈이야. <laughs>
똥구멍 아니야?
눈이야, 눈.
다 똥구멍이야, 그거.
똥구멍인가?
그 똥구멍이야. 먹고 뱉고 하는 거야.
아, 그런가?
딱 똑같잖아.
근데 먹는데 자꾸 똥구멍 얘기를 하세요.
먹고 뱉고. <laughs> 아, 죄송해요.
<laughs>
죄송합니다.
와, 완전 케첩 범벅인데?
음. 그냥 배고플 때 그대로만 막 집어 먹어도 맛있는.
음.
내가 이거 성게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. 나는 예전에 성게를 봤는데 너무 반짝반짝한 거예요. 근데 아니었어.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찾아보세요. <laughs> 아, 고추가 맞았나 봐. 오, 너무 신기한 건 고추가 나가자마자 덜 매워진다.
이제 괜찮았어? 음.
계속 물이 우러나오고 있었나 봐.
음.
응? 그치?
음.
물이 계속 우러나오고 있었던 것 같아.
근데 그거 좀 더 매워졌다.
음. 어, 아까 내가 맵다고 했을 때 공감 못했겠다.
응, 나 매웠어.
아, 맵긴 매웠어?
나도 고추 있었으니까. 근데 나는 우러나기 전에 먹었으니까.
음.
<laughs>
음. 난 계속 우러나오고 있었거든.
음, 음.
근데 그렇게 고추 많이 먹으면 배 아프지 않아?
음.
괜찮아?
음. 막,
매운 거 먹으면 다음날 배 아프잖아.
막 태국 고추 이런 거 아니면 괜찮아.
음. 그래도 위장 생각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막 고추 막 통째로 씹는 건 자제하세요. 응?
알겠습니다.
얘는 거의 뭐 파묻혔음.
음, 내 거지?
음.
내가 왜 여기다 놨을까?
두부가 미니미니하네.
일부러 오늘은 약간 애기 된장국 끓인다는 생각으로 했어. 약간 그런 거 알아? 식재료는 비슷비슷하잖아.
음.
근데 너무 똑같으면 보는 사람도 그렇고 먹는 사람도 재미가 없는 거야.
그치.
그러니까 뭔가 좀 조금 조금씩 다르게 하는 거야. 좀 크게 했다가 <laughs> 작게 했다가.
음. 맛이 또 달라 그러면.
음, 이런 건 이제 두 개씩 집어 먹기도 하고, 이런 애들이 호박이랑 같이 먹어도 되고.
음.
약간 오늘은 고추만 안 넣었으면 애기들 먹는 된장국 있지. 음. 그런 스타일이었어. 젓갈은 저희가 많이 못 먹어봐가지고 먹으면 오징어 젓갈이나 낙지젓 같은 건 좋아하는데 명란젓은 아직 그 맛을 잘 모르겠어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저게 짠맛이 느낌?
음.
근데 그냥 뭐 예를 들면 요리에 들어간 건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뭐 명란젓을 넣은 뭐, 뭐 아보카도 뭐 명란젓 덮밥
명란 아도파, 아, 아보카도 막 샌드위치.
음, 막 그런 거는 맛있는데 그냥 명란젓에 밥을 뭔 맛으로 먹는지 그냥 짭조름한 맛에 먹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더라고요.
음.
음, 튤립햄은 저희가 종종 먹는데 그 덴마크 햄인가요? 롯데에서 파는 것 같던데? 아닌가? 갈치젓이요? 근데 갈치젓은 가시가 없나요? 난 가시 있는 거 싫거든. 생선도 굽긴 굽는데 순살만 먹어요. 웬만하면.
난 젓갈 그런 생선 젓갈을 안 먹어봤어요.
참, 음, 나도 안 먹어봤어.
음. 막 뼈채가 막 갈려있잖아.
어, 싫어. 추어탕도 완전 갈아가지고 나오는 거나 좋지. 장어탕 이런 것도. 근데 젓갈은 뼈가 그대로 있을 거 아니야.
음.
싫어. 먹다가 목에 걸릴 것 같은 것도 싫고 그 느낌도 싫고. 음, 뼈 아예 없네.
음.
음, 그러면 맛있겠다. 근데 그것도 종류별로 차이가 있을 것 같아. 어떤 데는 없고 어떤 데는 있고.
음.
전 그건 좋아해요. 그거 뭐지? 그 속초 가면 오징어 순대랑 같이 주는 그 명태를 삭힌 거 같은 거 있잖아. 뭔지 알아?
그게 뭐지?
그 왜 삭힌 식혜인가? 식혜?
아, 그 냉면에 들어가는 그, 음, 코, 그, 갑자기 무슨 냉면이지?
그것도 젓갈류 아닌가? 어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코다리 식혜?
코다리 냉면인가?
여튼 근데 그것도 가시가 안 들어간 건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근데 가시 들어간 건 난 싫어.
음, 음, 인사합시다.
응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